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도 안녕하시죠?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행복한 불금이죠. 불금 금요일. 오늘 아침 온도가 상당히 떨어졌어요. 저는 여기에다 오늘 아침에 온도를 이렇게 온풍기를 돌리기 때문에 지금 이제 23도 정도를 유지했네요. 지금 제가 다시 온도를 올렸어요. 너무 내려가서 날씨가 이제 갑자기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기 때문에 이제 온도를 잘 맞추시고, 그래야 이제 그 난초가 성장을 이제 덜한 난초들도 성장을 많이 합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배양하고 있는 난초들은 이제 성장을 거의 이제 한 것 같아서 이제 이달 말까지만 온도를 유지시켜주고, 이제 겨울 참을 12월 달서부터는 겨울 온도 정상으로 이제 맞춰주려고 합니다. 덜 자란 난초들은 이제 거의 잘해줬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충분한 내년 봄에 <laughs> 내년 여름에 신화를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성장을 좀 잘 했습니다. 요런 애들은 약간 좀 아직도 덜 잘했는데 그렇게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얘도 이제 지금 이제 이렇게 동년인데 이렇게 이제 잘 잘해주고 있고, 아직 세력이 약해서 이제 내년에나 이제 좀 세력을 조금 받을 것 같습니다. 얘는 서반인데 뭐 웅장하게 잘 자라서 이제 이렇게 뭐 걱정은 별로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얘는 서호반입니다. 예. 서반이 아니고 서호반. 그리고 여기 있는 애 얘는 이제 무명사피, 예, 무명사피고 얘도 아주 극황 무명사피입니다. 재미난 일은 뭐냐면은 얘는 노란 서로 극황 서로 나와 가지고 살짝 녹이 차면서 이렇게 반점이 점이 찍히는 거죠. 이렇게 점이 찍힙니다. 아주 멋들어진 종자입니다. 얘는 제가 증식을 해서 분수를 많이 넣혀 가지고 우리 구독자님한테 많이 공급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한 3년 배양을 잘 해보겠습니다. 얘는 종자를 그렇게 구하기가 쉽진 않습니다. 종자가 이 사피 종자는 명명품은 많이 있는데 이제 많이 소멸성을 좀 가지고 있죠.
이 사피가 만약에 소멸이 안 된다면 참 이쁩니다. 그러나 이 소멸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제 난초가 그렇게 이쁘질 못하죠. 뭐니 해도 색은 극황으로 가야 이쁘다고 하죠. 중토도 마찬가지입니다. 중토도 극황으로 가야 이제 예쁘고, 이제 옛날에는 중합이 많이 중합을 호응했는데 요즘에는 중합이 인기가 좀 조금 떨어진 것은 왜 떨어졌느냐? 녹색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인기가 많이 떨어졌죠. 옛날에는 중합을 알아줬죠. 중토 호버덤. 그러나 지금은 그 시기에 따라서 조금 변화가 생깁니다. 한철은 중합을 알아주고 또 한철은 중토 호를 알아주고 그렇게 돌아가면서 그 철에 따라서 이제 틀리고 그러죠. 얘는 이제 분주된 애입니다. 분주를 했죠. 어미가 얘가 엄마인데 이제 얘가 이렇게 분주가 됐습니다. 분주가 돼서 이제 얘도 지금 이제 올해는 무늬를 산반이나 서반 무늬를 제대로 타고나질 못했어요. 얘를 보면은 얘는 서반길을 좀 제대로 많이 타고났는데 <laughs> 얘는 서반길을 제대로 타고나지 못하고 산발끼만 조금 보이다가니 맙니다. 산발끼 이제 내년에 또 기대를 해봐야죠. 난초는 항시 기대를 하면서 배양하는 재미로 <laughs> 하고 키우고 그러는 겁니다. 뭐 다른 것은 제가 보기에는 다른 거는 별로 개입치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미가 나죠. 발전할 때마다 재미납니다. 얘는 호종이고 호종인데 아주 무늬가 들으면은 이쁜 호종입니다. 제가 한번 터트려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두 분을 가지고 있는데, 두 분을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두 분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한번 내년 봄에 얘도 분주를 할 것으로 봅니다. 내년에 분주를 해가지고 신화를 받든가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시도를 해보든가 해보겠습니다. 그러나 한 번에 시도해서 터진다는 건 어렵죠. 이 호종무지에서 호종으로 나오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시도를 하면은 또 가능합니다. 이 우리 사람들이 연구하고 연구해서 시도해서 안 된 일은 별로 없다고 보죠. 저도 여러 개체를 터트려 보긴 했지만 이제 명명품은 시도를 안 해봤으니까 이제 내년에는 시도를 하죠. 내년에는 시도를 제가 할 겁니다. 이제 터질랑가는 이제 내년 여름에 <laughs> 또 좋은 소식을 우리 구독자님한테 보내줄 수 있을란가 그때 이제 가봐야 알겠습니다. 제가 100% 장담은 못하고 얘는 이렇게 보면 극황 서반식으로 이렇게 나오죠. 극황 서반식으로 나와가지고 녹이 살짝 녹이 들으면 반점이 잘 찍힙니다. 이렇게 보면 반점이 잘 찍혀요. 얘가 올신화인데 아주 올신화 아주 멋들어지게 나왔습니다. 올신화 얘가 이제 녹이 겨울에 이제 겨우내 녹이 차면 이렇게 반점이 이쁘게 이제 반점이 나오겠죠. 반점이 이렇게 이 얘의 매력은 극황에서 이런 반점이 이렇게 제대로 찍어줘야 매력이죠. 사피는 그게 매력입니다. 올해는 갑자기 사피가 인기 품목으로 조금 떠올랐습니다. 갑자기 인기 품목으로 좀 떠올랐는데 그것도 이제 이렇게 녹사피보다 극황사피를 많이 선호하더라고요. 저도 매장을 계속 다니고 있는데 이렇게 보면은 사피가 많이 이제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반, 올해는 3반을 많이 선호도를 많이 하고 앞으로도 선호를 많이 할 것 같습니다. 3반 개체를. 근데 3반이 이제 얼마나 예쁘게 무늬를 들어주느냐에 따르고 얼마나 예쁘게 변을 갖추느냐 거기에 따라서 이제 호응하겠죠. 얘도 3반인데 아주 단엽성으로 탱탱하게 단엽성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뭐 단엽성으로 간 게 아니라 단엽으로 하고도 과언이 아니죠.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우리 구독자님이 <laughs> 보시기에는 어떤가는 모르는데 제가 보기에는 단엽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아주 종자는 한번 배양을 해보고 꽃도 볼만한 난초입니다. 얘는 꽃을 제가 안 봤어요. 왜냐? 제가 분주를 했습니다. 지금 분주를 해서 하나는 시집을 갖고, 하나는 시집을 갖고 분주를 해서 하나는 시집을 갖고 제가 지금 두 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얘하고 또 어디로 갔냐? 지금 어쨌든 제가 두 분을 가지고 배양을 했는데 얘는 원체 잘 생겼죠. 백월도 깊고 지금으로 봐서는 아주 백월도 이렇게 탱탱하면서 백월도 상당히 깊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두아로 저는 판정을 하고 있죠. 두아로 판정을 했는데 왜 분질을 했느냐? 항시 난초는 위험성이 따른다는 거죠. 아무리 잘 키우는 사람도 실수라는 게 있는 겁니다. 갑자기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면 다 분주를 해도 죽는다는 거죠. 제가 그거는 많이 겪어봐서 그것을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자목은 이렇게 분주를 해서, 종자목은 분주를 해가지고 배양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두 분 정도를 가지고 배양을 하게 되면 하나가 만약에 바이러스에 걸린다 하더라도 하나는 남아있기 때문에, 종자목은 남기 때문에 항시 종자목은 두 분으로 가지고 배양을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얘는 한번 봐보세요. 얘는 지금 서지요. 얘는 제가 유튜브에 얘가 한 두 번 정도 올라가랍니다. 유튜브에 두 번 올라갔는데, 아주 제가 얘를 이제 증식을 심었어요. 세 개를. 얘는 올라가 있는데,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제 이렇게 구경하시라고 제가 또 얘는 올렸습니다. 얘는 산반도 이렇게 보이고 있죠. 이렇게 산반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산반도 보이고 있고, 과연 얘가 서반으로 갈 것이냐, 그렇지 않으면 산반으로 무늬로 갈 것이냐, 그것은 저도 아직은 모릅니다. 산반으로 갈 것인지 서반으로 갈 것인지. 요거 서성으로 지금 두 개체는 한 자리에서 나온 애입니다. 얘들은 둘이 한 자리에서 나왔는데 금방 녹이 차지 않는 거 봐서는 서반 개체나 서반 개체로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제 내년 신화를 기대를 하고 제가 여기다 분주를 해서, 분주한 게 아니죠. 생강청이니까 제가 증식을 했습니다. 증식을 했고, 여기 한번 제가 예쁜 단엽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대. 얘가 지금 전면 3반 단엽입니다. 황산반 단엽입니다. 얘가 뿌리가 없어 가지고 아주 제가 위태로웠는데 조금 많이 컸네요. 약 한 5mm 정도는 커졌네요. 아주 죽을 자고 저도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 얘한테. 그래서 제가 온도를 많이 올리고 그랬는데 이제 마음을 놓고 겨울을 지내도 걱정할 일이 <laughs> 좀 덜한 것 같습니다. 아주 얘가 지금 키도 아직 작습니다. 지금 3cm 정도밖에 안 되는데 3cm에 색은 아주 극황입니다. 극황으로 지금 잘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잘 만지지도 않습니다. <laughs> 완전 종자가 귀하기가 어려운 종자라 보기가 힘든 종자입니다. 제가 화순에서 이런 단엽 중투를 하나 산채를 했는데 이제 그 개를 너무 애지중지하다가 이제 저 세상으로 갔죠. 제가 저하고 인연이 맞질 않았기 때문에, 인연이 맞질 않아서 죽었는데, 얘는 나하고 꼭 인연을 맺기를 저는 바랍니다. <laughs> 인연을 맺기를. 그래서 제가 노력을 많이 해서 잘 길러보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원천 종자가 제가 봐도 예쁜 종자입니다. 아주 예쁜 종자예요. 자, 이렇게 한번 제가 이렇게 한번 더 가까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종자가 아주 멋들어진 종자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커줄란가 이제 그것은 신화를 받아봐야 알고, 지금 이제 우리 구독자님한테 또 한 가지 말씀드리는 것은, 제가 내일 오전 오후 매장을 문을 엽니다. 매주 토요일 오후 1시에서 5시, 6시까지 제가 매장 문을 엽니다. 6시까지는 열죠. 6시까지 열으니까 아침에 바쁘신 분은 일찍 오셨다 가셔도 무방하고, 또 제가 경매는 2시 반에 경매를 하겠습니다. 2시 반에 경매를 하는데, 제가 이제 동자묘는 약 한 50분, 동자묘는 약 한 50분 정도 하고, 제가 문의종은 약 한 20분 정도 하겠습니다. 문의종. 지금은 이제 아직 11월 말 27, 8일 날이 함평 전시회가 마지막입니다. 이제 함평 전시회가 끝나면 이제 우리 이 난초 이제 저기 판매장도, 난초 판매장도 성황을 이룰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상인분들이 다 전시장으로 판매를 하러 가시고 매장에는 안 옵니다. 왜냐, 토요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토요일, 일요일은 전시회를 열기 때문에 제가 오픈한 매장은 우리 상인분들이 오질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상인분들 말씀에는 12월 달서부터 거기에 참여하겠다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제가 이제 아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가서 이렇게 얘기도 나누고 하면 그분들은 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 12월 달서부터 이제 토요일 날 참여를 하겠다고 해서, 예, 그렇게 해 주십사 하고 저는 항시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오늘 또 제가 김제에 갑니다. 오늘 또 김제 판매장을 제가 방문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이 또 누가 오시면은 차라도 한 잔 나누게 거기로 오시면은 또 저하고 또 커피 한 잔을 나눌 수가 있죠. 그래서 꼭 내일 1시 매장을 오픈을 하니까 우리 구독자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제가 뭐 좋은 종자는 제가 갖고 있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저도 쉬었다가 이제 다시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좋은 종자를 보류하지를 못했어요. 그래도 그냥 취미생활로 저도 유튜브하고 취미생활만 하려고 하다가 그래도 한번 제가 더 나이 먹기 전에 한번 제가 해보고 싶은 판매장도 한번 해보고 우리 구독자님들과 나누회를 가지고 난전시회를 열 수 있는 단단한 나누회를 한번 설립하고자 합니다. 제가 이제 내일서부터 이제 그 우리 나누회 우리 회원을 모집합니다. 내일서부터 토요일 내일서부터 나누회 회원을 받습니다. 문자로 주시기 바랍니다. 댓글도 다루셔도 좋고 문자로 다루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이 오늘 댓글에다가 회비는 얼마 정도 하면 좋겠다 이렇게 한번 우리 구독자님들이 댓글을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2만원도 좋고 3만원도 좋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회비는 조금 많이 받을수록 괜찮은 것이 뭐냐면 이 난전시를 열려면은 돈이 있어야 됩니다. 자본금이 있어야 난전시에도 열고 또 난을 전시를 열려면은 또 여러 사람한테 이렇게 요청도 해야 되고 그래야 하기 때문에 단 1년으로 해서 난전시를 할 수도 있고 2년으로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방도는 있습니다. 내년에 난전시를 할 수 있는 것은, 내년 가을 난전시를 할 수 있는 것은 우리 매장에서도 충분합니다. 우리 매장에서도 난전시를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거죠. 가을 전시에는. 왜냐? 거기에도 난을 몇천 분을 전시장에 보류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그 평수를만 가져도. 그렇기 때문에 내년 가을 난전시는 제가 할 예정입니다. 여배품에는, 화야품 봄에는 못합니다. 준비가 되어 있질 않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구독자 회원님들이 설립이 되질 않아서 제가 내일서부터 우리 나노의 구독자 회원을 받습니다. 그래가지고 2달 정도 회원을 받아서 총무, 회장, 부회장, 부총무 다 뽑아가지고 뽑아서 이제 제가 다 맡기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총무나 이런 것은 관리를 않겠습니다. 왜냐? 돈 관리는 다른 분들이 하시고 저는 그냥 명예 회장이나 고문으로 뒤로 남겠습니다. 고문으로 뒤로 남는 것이 낫을 것 같습니다. 제가 고문으로 뒤로 남고 회장과 총무, 부총무 이렇게 뽑아서 운영하도록 제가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내일서부터 이렇게 회원 등록하실 분은 문자나 전화, 댓글 이렇게 달아주시면 감사하시고, 회비는 얼마씩 이렇게 선정을 했으면 좋겠다, 그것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구독자님 오늘 불곰 행복한 요일 되시고 내일 모레 이틀 산행에 대박나시기 바랍니다. 저도 이번 일요일날 산행을 갈지 그것은 아직 미정이고 내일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일 많이 오셔서 경매 참여도 해주시고 또 꼭 경매보다 오셔서 이렇게 나누회를 어떻게 설립했으면 좋겠다 의논도 해주시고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구독자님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불금 되시고, 전화는 010-2880-5473입니다. 제가 위 댓글에다가 달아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